만족하는 거. 이걸 우리가 행복이라고 그래. 예? 예. 근데 이거는 실제는 뭐예요?
쾌락.
불행이야. 꼭 불행을 가져와, 결과가. 소유를 통해서 만족하는 행복이 21세기 전 인류가 추구하는 행복인데 요거는 반드시 지구 대재앙을 가져와. 빙하를 녹이든 좌우지간 대재앙을 가져와서 우리는 결국 불행을 맛보게 돼. 후손들이 전멸해요. 후손들이. 전멸. 그래서 요것이 극절정에 달해가지고 북극 빙하가 다 녹아갈 때 허경영이가 온 거야. 이제 세상을 바꿔요. 이제 이거 맡겨놓으니까 이 지구 하나 만드는 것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맡겨놨더니 이 애들, 이 지구에 와 있는 사람들 전부 병신 만들고 이 앞으로 이 좋은 땅을, 이 지구 같은 땅을 엉망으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고치러 오는데 이 소유만 만족을 가지고 이걸 행복이라고 한다. 그러면 행복은 무슨 뜻이야? 행복은 무슨 뜻이야? 김보문이. 그럼 행복이 무슨 뜻이라고?
마음 속에서 나오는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것 같잖아. 그제? 그래, 그래요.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것 같지만은 실제는 뭐 하기 위해서 산다? 이게 무슨 뜻이요? 인간은 행복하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행복이 필요하다고? 응?
나눔으로 행복이.
살아남기 위해서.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서 행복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응? 인간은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야. 살아남기 위해서 행복이라는 요소가 필요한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니까 행복을 여러분도 반대로 생각해야 돼. 벌이 꿀 때문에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래요. 벌은 꿀이 행복 같죠? 우리가 그 꿀, 우리가 달콤한 꿀이 행복으로 착각해. 벌은 꿀 때문에 사는 게 아니에요. 여왕벌 때문에 꿀을 가지고 갈 뿐이야. 맞아, 맞아요.
여왕벌이 집안에서 일을 시키니까 그 꿀을 나를 뿐이지 그건 자기하고 아무 관계 없어. 맞아, 맞아요? 벌은 꿀 때문에 사는 게 아니야. 그래, 그래. 이와 같이 이 벌은 실제로 뭐 하기 위해서 사는 거라? 꿀 때문에 사는 게 아니고 벌은 왜 사는 거라?
일할
그 여왕벌은 왜 시킬까? 그거를? 여왕벌은 왜 일을 시킬까?
그
여왕벌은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꽃나무들에게 수정을 시키는 걸 책임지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 벌들이 실제는 꿀이라는 거에 쏘아가지고 뛰어다니지만 그 많은 지역 섹터에 풀이나 나무나 과일나무의 열매를 이쪽 꽃가루를 저 갖다가 수정을 시키주러 다니게끔 여왕벌은 하늘로부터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여왕벌이 벌 없애버리면 되지 뭐 때문에 벌을 낳아가지고 벌들에게 그 일을 시키냐 하면은 그 꿀 때문에 시키는 게 아니야. 우리는 그 소유하는 그 꿀의 달콤함에 쏘아가지고 인간이 있으면 큰 착오야. 하늘이 인간에게 왜 인간을 살게 해놨느냐? 소유하라고 한 게 아니야. 이 소유는 우리가 하나하나 이 땅에 그대로 다 있어. 그래 안 그래요? 응? 그 꿀벌을 왜 만들었냐? 인간을 왜 만들었냐? 여왕벌이 그 꿀벌들을 꿀 따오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파트 지으라, 뭐 재산 많이 가지라, 통장 가지라, 그것 때문에 여러분 만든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많은 곳에 꽃들한테 가서 수정을 시켜 자연히 생존돼 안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왕벌은 누구한테 메시지를 받아서 창조주에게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새끼를 쳐가지고 자연계 일정한 섹터를 책임져야 돼, 안 돼? 뭐 책임진다고? 수정. 수정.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맡겨놨더니 뭐하고 다녀요? 파괴하러 다녀, 파괴. 맞아, 맞아. 우리를 꿀이라는 달콤한 밥을 먹게끔은 해주면 되는데 그걸 지나치게 꿀을 많이 가지고 오겠다고 가서 꽃을 꺾어버리고 막 쉐리 막 꽃 대가리째 꺾어가지고 집으로 가지고 오는 거야. 벌이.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지. 가서 조금만 찍어 와야지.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걸 잘못 알아들으면 큰일 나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인간은 이거 행복 때문에 존재하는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살아남기 위해서 꿀을 약간 줬을 뿐이야. 행복이라는 걸. 우리가 느끼는 그 행복이라는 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는 물질, 또 정신, 요걸 줬을 뿐인데 그거는 정신을 줬는데 물질로 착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벌은 꿀이 목적이 아니야. 뭐가 목적이야? 수정. 수정이 목적이지 벌 자체의 행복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요. 벌이 우리는 인간 자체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 마냥 착각을 해요. 절대 그러면 안 돼. 하늘이 우리를 보낸 사명을 완성해야 되는 거야. 이 지구에 보낸 사명. 응? 그러니까 우리는 아름다운 낙원을 만들어서 누구하고도 싸우지 않고 누구 집에도 불이 안 나고 누구도 교통사고 안 내는 그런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놓고 맨날 밤마다 잔디밭에 모여서 우리가 신을 찬양하고 그래 안 그래요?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거야. 어? 저 집에 쌀이 없으면 갖다 주고 저 집 좀 아픈 사람은 쉬어라고 그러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일하고 지나치게 쫓기면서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그런 낙원을 내가 최종적으로 건설해 주러 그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러 지구에 와 있는 거야. 딱 끝나는 거야. 만약에 내가 인간이라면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 그럴 때 야 우리나라에 사람 많이 죽는다. 큰일 났다. 마하경영 삼성 이야기할 때 야 큰일 났다. 이건희 심장마비로 쓰러진다. 그게 일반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못해요.
응?
몰라.
못하지? 아니, 이건희 쓰러지니까 이건희 마크는 삼성 마크는 이제 적색으로 바꿔야 된다. 그런 말 누가 할 수 있어요? 안 해요. 인간들은 못해. 또 아나무개를 총리로 딱 임명했다 소리를 듣는 순간에 아이고 이거 청와대 이제 박근혜 진짜 망신살 뻗쳤네. 그 소리를 0.1초 만에 조교수한테 내가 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청와대 망신이네 이거. 보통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네. 이거는 인간의 두뇌로는 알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어요.
더 무당 할아버지도 안 돼요.
맞아요.
딱 듣는 순간에 앞으로 일어날 일이 소리만 딱 들으면 딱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감동은 뭐냐? 바로 벌이 꿀을 가지고 올 때 꿀에 감동하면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뭐에 감동해야 돼? 우리가 모든 자연계의 수정을 시키러 다닌다는 그 책임감에 감동해야 돼요. 맞아, 맞아요? 배가 침몰된데 그거 뛰어들어가서 사람 하나 구하면 그게 감동이야. 그걸 구하다 자기가 죽으면 많은 사람을 감동시켜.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도망간 놈은 감동이 아니라 그냥 욕을 태백이로 얻어먹는 거야. 그러면 인간의 입에서 욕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가서 그럼 그 사람 좋을까? 선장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감동을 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21살짜리 그 여자가 아르바이트 하느라고 엄마 아버지 도와주겠다. 거기 가서 열심히 일하다가 거기서 젊은 애들 구하려다 죽어서 안 죽었어요? 그 사람 감동을 줘서 안 줘서? 그 입에서 입으로 그 말이 전해지면 감동이 전해져 안 전해져? 인간은 이 감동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쾌락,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쾌락이라고 해요. 쾌락. 이 쾌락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은 나중에 불행이야. 결과가. 맞아요? 그런데 감동을 위해서 죽은 사람, 또 죽지 않아서도 감동을 위해서 뛴 사람, 응? 얘들아 빨리 나가! 내 구명조끼 입어! 이러고 뛰어다닌 그 사람은 자기 부모 생각 안 했겠어요? 그래, 내 부모님이 가슴 아파, 내가 죽어서 가슴 아파하는 보다 저 학생들 부모들은 너무 숫자가 많아. 저것부터 살려야 돼. 그 뛰어다닌 거야. 맞아, 맞아요. 숫자가 자기 부모는 하나고 저는 부모가 한두 명이 아니야. 쟤들 죽으면 큰일 나. 그러니까 이 여자는 감동을 줘서 안 줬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입에서 입으로 아, 걔 착하다, 박 아무개 착하다 이런 말 해야 안 해. 그러면 그게 소리야, 소리. 그 소리가 그 영혼을 엄청난 좋은 곳으로 인도해야 안 해. 맞아, 맞아요. 비록 죽었지만 그 학생은 나중에 너무너무 좋은 세상에 태어나. 맞아. 그 소녀를 위해서 우리가 박수. 감동은 하나도 없어요. 자기가 자기 속으로, 야, 나는 참 오늘 감동적인 일을 했다. 정말 내가 오늘 내 친구가 옛날에 내가 우리 마누라한테 욕을 얻어먹어가면서 돈을 빌려줬더니 걔가 성공해가지고 다시 돈을 가져왔는데 내가 안 받고 돌려줬다. 얼마나 감동적이야. 자기가 자기 자신 보고 너 참 대단하다. 이렇게 자기가 자기를 감동해야 돼. 그런데 친구한테 내가 임마 이따구 소리나 했다면은 그 사람이 돈을 가지고 뺏고 나서도 속으로 야, 내가 참 유치하다. 이러면 그 인간은 타락돼 가는 거야. 악순환 돼, 안 돼요? 선순환이야, 악순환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감동할 수 있는 일이 매일 일어나야 돼. 아, 내가 다리가 무진장 아픈데 지하철 탔는데 그 임산부가 있는데 내가 자리를 양보했다. 응? 그리고 오늘 내가 그런 일을 한 5가지 내가 오늘 한 일에 자기가 감동해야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야, 내가 만약 허경영이라면, 내가 만약 허경영이라면, 야, 허경영 너 대단하다. 응? 그래도 너는 오늘 네가 인간으로서 좋은 일을 했다. 넌 역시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를 칭찬해야 돼. 그러면 자기 속에 있는 자기가 굉장히 고마워해. 그래 안 그래요? 그럴 때 말로 해야 되는 거야. 내가 김영수 고모님, 야, 김영수 너 대단하다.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말로. 응? 그러면 김영수가 머릿속에 들어가서 그 소리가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러면 머릿속에 있는 김영수가 고마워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소리와 마음은 다르다 말이요. 그래서 감동을 스스로 해가지고 자기를 자꾸 자기를 격려해 줘야 돼. 그래 안 그래? 그 유치찬란한 일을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